머그컵을 그려볼게요. 사각형을 먼저 그릴게요. 사각형을 먼저 그리고 머그형은 이렇게 좀 길쭉하니까 사각형을 먼저 그리고 원통형이라고 생각하고 그릴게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상해졌다. 이 지우개가 되게 편해요. 엄청 편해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지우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리고 그 다음에 그냥 여기 손잡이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대충 완성이 됐죠? 펜 드로잉은 그냥 부담 없이 그냥 그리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그냥 채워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통형 음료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근데 이게 너무 성의 없이 그렸다, 여기를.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선이 삐뚤삐뚤해지면 약간 일러스트 같은 느낌이 나고 올곧게 돼 있으면 사진 같은 느낌이 난대요. 저는 일러스트 같은 느낌으로 지금 그리고 있거든요. 이런 느낌은 일러스트 느낌이겠죠? 이렇게 삐뚤삐뚤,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직선 모양, 이런 건 사진 같은 느낌이에요. 이건 사진 같은 느낌이고 이거는 일러스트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펜으로 그려줍니다. 이걸로 0.2mm로 그려줍니다. 너무 크게 그렸다. 그냥 쓱쓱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거는 음료를 채워주는 거예요.
오늘 저녁 뭐 먹어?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는 이제 마커로 채워주면 되는 거고 여기는 이렇게 점선으로 하고 이제 지워볼게요. 머그컵 완성. 근데 너무 이게 제가 크게 그려가지고 너무 크게 그렸어요. 작게 다시 그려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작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린 다음에 직선은 사진같이 이렇게 삐뚤빼뚤하면 일러스트 느낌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음료 채워지는 모양 동그랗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선을 따면 이제 펜 드로잉이 되겠죠? 그리고 지우개로 지워주고 컵이 완성되었습니다. 컵 완성! 짠! 컵 완성! 참 쉽죠? 끝!